끝나면 후기 다 봅니다. 뭐 해시태그에 유채훈 쳐가지고 이렇게 보는데 뭐 응원해주시는 분들 정말 많고 또 관객분들 또 정말 저를 너무너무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를 항상 매번 확인하면서 감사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콘서트 이렇게 어제 첫 공연 오늘 막공 이렇게 황당하게 끝이 나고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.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런 얘기하는 게 별로 좋지는 않아요. 요즘 업계가 힘듭니다, 여러분. 그 뉴스 기사에도 났어요. 대관하기 참 힘들다. 대관 전쟁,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정말 하고 심지어 지금 옆 동네에서도 난리가 나고 있죠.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멋진 장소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된 것도 저는 또 반대로 긍정적으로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이렇게 양일 가득 이렇게 채워주신 관객분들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 활동하면서 또 이 앨범을 가지고 계속해서 활동해 나갈 거고요. 그리고 라포엠 그리고 또 유채훈 이렇게 정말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정말 쉴 틈 없이 달리고 있잖아요. 그만큼 여러분들도 함께 이렇게 매번 동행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마지막 곡은 제 앨범에 있는 곡입니다. Pieces라는 곡이고요. 이 곡을 끝으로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스포하자면 앵콜 한 곡밖에 없으니까요. 여러분 이 곡 끝나 어제는 약간 좀 이렇게 눈치를 보시는 것 같은데 이 곡 끝나고 잠깐 들어갔을 때 앵콜 크게 외쳐주시면 호다닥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까지 유채훈이었고요. Pieces 들려드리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